여러분도 이런 적 있지 않으신가요? 병원에서는 특별히 큰 병은 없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하루하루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계단을 몇 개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아침에 일어나면 자고 일어났는데도 개운하지 않고 딱히 아픈 곳을 콕 집어 말하기는 어려운데 몸 전체가 무겁게 느껴지는 날이 점점 늘어납니다. 이럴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제 나이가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60대 넘으면 다 이런 거 아니겠나. 그냥 버티면서 사는 수밖에 없지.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정말 나이가 들면 몸이 망가지는 걸 가만히 받아들이는 수밖에 없는 걸까요? 실제로 60대 이후에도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게 지내는 분들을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약을 많이 먹어서도 아니고 비싼 건강식품을 챙겨 먹어서도 아닙니다. 병원을 남들보다 더 자주 다녀서도 아닙니다. 그분들에겐 하나의 공통된 생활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몸과 마음을 동시에 살려주는 자기만의 취미 생활입니다. 젊을 때의 취미는 재미와 스트레스 해소가 중심이었다면 60대 이후의 취미는 그 자체가 건강관리가 됩니다. 운동이 되고 뇌를 쓰게 만들고 사람과의 연결을 만들어주고 하루를 살아갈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실제 현장에서 시니어 분들을 만나보면 이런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집에만 있으니까 몸이 더 빨리 망가진 것 같다. 할 일 없으니까 괜히 아픈 데만 느껴진다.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다 보면 기운이 더 빠진다. 반대로 특별히 대단한 일을 하지 않는데도 매일 일정하게 몸을 쓰고 머리를 쓰고 사람을 만나는 분들은 확실히 표정부터 다릅니다. 몸도 다르고 말투도 다르고 삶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다릅니다. 60대 이후의 건강은 운동 하나만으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식단 하나만으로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병원 치료만으로도 부족합니다. 이 시기에는 몸을 움직이게 만들고 생각을 하게 만들고 내일을 기다리게 만드는 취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떤 취미가 진짜 도움이 되는지 잘 모른다는 데 있습니다. 괜히 무리했다가 관절만 상하는 취미도 있고 돈만 들고 금방 그만두게 되는 취미도 있고 혼자 하다 더 외로워지는 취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60대 이후에 실제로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취미 생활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간다고 느끼시지는 않으신가요? 아침에 눈 뜨면 뭘 해야 할지 떠오르지 않고 저녁이 되면 오늘도 그냥 보냈다는 생각이 드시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취미를 다시 생각해 봐야 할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60대 이후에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첫 번째 취미는 걷기입니다. 여러분, 걷기를 취미라고 하면 너무 평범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그냥 산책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의 걷기는 운동이 아니라 생활을 지켜주는 핵심 습관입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가장 자주 나오는 조언이 무리하지 말고 꾸준히 걸으라는 말입니다. 그만큼 걷기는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심장과 폐를 살리고 근육과 균형 감각을 동시에 지켜주는 가장 안전한 전신 운동입니다. 한 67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은퇴 후 집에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무릎이 약해지고 허리가 자주 뻐근해졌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다고 했지만 계단을 오를 때마다 숨이 차고 몸이 점점 굳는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동네 공원을 아침마다 한 바퀴씩 걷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10분도 힘들었습니다. 다리가 무겁고 호흡이 가빠서 중간에 벤치에 앉아 쉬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자 분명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침에 몸이 덜 뻐근했고 밤에 잠도 깊어졌습니다. 무엇보다 기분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괜히 짜증이 줄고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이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걷기가 좋은 이유는 몸만 움직이는 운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햇빛을 보게 되고 바람을 느끼게 되고 주변 풍경을 보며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뇌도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60대 이후에는 몸보다 먼저 망가지는 게 뇌 기능입니다. 집에만 있으면 하루 종일 같은 자극만 받게 되고 생각하는 힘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걷기는 이 문제를 가장 자연스럽게 막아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걷기는 실패하지 않는 취미라는 점입니다. 비싼 장비가 필요하지도 않고 배울 것도 없고 누구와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은 조금만 걸어도 되고 컨디션이 좋으면 조금 더 걸어도 됩니다. 이런 유연함이 60대 이후의 몸에는 아주 중요합니다. 무리하면 바로 탈이 나고 탈이 나면 다시 시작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걷기를 취미로 삼은 분들 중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걸으면서 병원 갈 일이 줄었다. 약 먹는 시간이 늦춰졌다. 무엇보다 마음이 덜 불안해졌다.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같이 움직입니다. 집에 가만히 앉아 있을 때보다 밖으로 나가 한 발 한 발 내디딜 때 생각이 정리되고 감정도 안정됩니다. 걷기가 60대 이후에 특히 강력한 이유는 몸의 여러 기능을 동시에 살려주기 때문입니다. 근육 하나만 키우는 운동이 아니라 심장과 폐, 관절과 균형 감각, 그리고 뇌까지 함께 움직이게 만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균형 감각입니다. 균형이 무너지면 작은 턱에도 넘어지고 한 번 넘어지면 회복이 길어집니다. 걷기는 이 균형 감각을 가장 자연스럽게 지켜주는 활동입니다. 실제로 70대 초반의 한 어르신은 집안에서는 괜찮은데 밖에만 나가면 불안하다고 했습니다. 혹시 넘어질까봐 발을 떼는 것 자체가 두려워졌다고 말했습니다. 이분은 전문적인 운동 대신 집 앞 골목을 매일 같은 시간에 아주 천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속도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같은 리듬으로 몸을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걸음이 달라졌습니다. 발을 내딛는 힘이 생기고 시선이 자연스럽게 앞을 보게 되었고 불안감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넘어지지 않는 자신감이 생기니까 몸이 먼저 편해졌다고 말입니다. 걷기는 또한 혈당과 혈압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식후에 가볍게 걷는 습관만으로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래서 의사들이 가장 먼저 권하는 운동이 바로 걷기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걷기는 꾸준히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헬스장 운동은 의욕이 떨어지면 끊기기 쉽고 관절이 아프면 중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걷기는 컨디션에 맞게 조절할 수 있어서 중단할 이유가 적습니다. 비 오는 날은 집안에서 천천히 움직여도 되고 몸이 무거운 날은 집 앞까지만 나갔다 와도 됩니다. 이렇게 문턱을 낮춘 취미는 오래 갑니다. 또 하나 중요한 효과가 있습니다. 걷기는 고립을 막아줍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얼굴이 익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인사 한 번 나누는 관계가 만들어집니다. 이 작은 연결이 노년의 건강에 큰 역할을 합니다. 혼자 집에만 있으면 몸도 마음도 빠르게 다칩니다. 하지만 걷기를 시작하면 하루에 한 번은 세상과 연결됩니다. 그래서 걷기는 운동이자 취미이고 건강관리이자 삶을 붙잡는 장치입니다. 60대 이후의 첫 번째 취미로 걷기를 추천하는 이유는 가장 안전하면서도 가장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60대 이후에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두 번째 취미는 손을 쓰는 취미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손이 둔해졌다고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단추 채우는 게 예전보다 느려지고 글씨가 떨리고 작은 물건을 집는 일이 은근히 불편해지는 순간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것을 그냥 노화라고 생각하고 넘기십니다. 하지만 손의 변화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뇌 건강과 직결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의사들이 공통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손을 많이 쓰는 사람이 치매 발병률이 낮다는 이야기입니다. 손은 뇌와 가장 많이 연결된 신체 부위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60대 이후에는 손을 계속 쓰게 만드는 취미가 몸과 뇌를 동시에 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손을 쓰는 취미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뜨개질, 목공, 서예, 그림 그리기, 퍼즐 맞추기, 악기 연주처럼 손과 눈과 생각을 함께 쓰는 활동을 말합니다. 한 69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퇴직 후 하루 종일 텔레비전만 보며 지내셨습니다. 몸은 크게 아프지 않았지만 말수가 줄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사소한 일에도 깜빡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우연히 동네 복지관에서 서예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글씨가 마음대로 써지지 않아 스트레스만 받았다고 합니다. 손도 굳어 있고 먹을 쥔 힘도 약해져 있어서 한 글자 쓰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손에 힘이 돌아오고 집중하는 시간이 길어졌고 무엇보다 머리가 맑아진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글씨 쓰는 시간만큼은 잡생각이 사라진다고 말입니다. 손을 쓰는 취미의 가장 큰 장점은 뇌를 쉬지 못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텔레비전을 볼 때는 뇌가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기만 합니다. 하지만 손을 쓰는 활동은 계획하고 조절하고 수정하고 완성하는 과정을 반복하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뇌는 계속 자극을 받습니다. 특히 치매 예방에 중요한 전두엽과 소뇌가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손을 쓰는 취미는 성취감을 줍니다. 작은 작품 하나가 완성되면 나는 아직 할 수 있다는 감각이 살아납니다. 이 감각은 노년기에 매우 중요합니다. 60대 이후에 가장 위험한 상태 중 하나가 나는 이제 쓸모없다는 생각입니다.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경험은 이 생각을 가장 빠르게 밀어냅니다. 또한 손을 쓰는 취미는 우울감을 낮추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손과 눈에 집중하다 보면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손을 쓰는 취미를 가진 분들 중에는 수면의 질이 좋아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루 동안 적당히 뇌를 쓴 날은 잠들기도 쉬워지고 잠도 깊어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취미들은 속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잘해야 할 필요도 없고 남과 비교할 이유도 없습니다. 내 손의 속도에 맞춰 천천히 하면 됩니다. 이 점이 60대 이후의 몸과 마음에 아주 잘 맞습니다. 두 번째 취미로 손을 쓰는 활동을 추천하는 이유는 무리 없이 시작할 수 있고 중단할 이유가 적고 뇌와 마음을 동시에 살려주기 때문입니다. 60대 이후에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세 번째 취미는 사람과 함께하는 취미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몸보다 먼저 약해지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사람과의 연결입니다. 관절이나 근력은 운동으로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지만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건강은 생각보다 빠르게 무너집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 만나는 게 피곤하다. 괜히 신경 쓸 일 만들기 싫다. 혼자가 편하다. 이 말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문제는 혼자가 편하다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몸과 마음이 동시에 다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60대 이후에 급격히 건강이 나빠지는 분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사람 만나는 횟수가 줄어든 경우가 많습니다. 집과 병원, 집과 시장만 오가며 하루가 반복됩니다. 말하는 사람은 점점 줄어들고 웃을 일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한 71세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은퇴 후 특별히 아픈 곳도 없었고 혼자 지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임이나 약속을 하나둘 정리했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이 편했다고 합니다. 시간도 많고 눈치 볼 일도 없고 하고 싶은 대로 지낼 수 있어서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몇 년이 지나자 몸이 달라졌습니다. 기운이 없고 이유 없이 우울해지고 작은 일에도 의욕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특별한 병이 없다고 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동네에서 운영하는 노래 모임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노래를 잘 부르지도 못했고 사람들과 어색해서 한참을 망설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주일에 한 번 정해진 시간에 나가서 같이 노래를 부르고 서로 안부를 묻는 시간이 생기자 몸 상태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잠이 깊어졌고 아침에 일어나는 게 덜 힘들어졌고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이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약보다 사람을 만나는 시간이 더 효과가 있었다고 말입니다. 사람과 함께하는 취미의 가장 큰 장점은 몸을 움직이게 만들 뿐 아니라 마음을 살아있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약속이 있으면 외출하게 되고 외출을 하면 자연스럽게 몸을 쓰게 되고 사람을 만나면 웃고 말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모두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노년기에 중요한 것은 정해진 리듬입니다.
언제 어디를 가야 한다는 일정이 있으면 생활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식사 시간도 수면 시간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사람과 함께하는 취미는 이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말하는 취미는 대단한 모임일 필요는 없습니다. 노래 모임, 걷기 동호회, 독서 모임, 봉사활동, 동네 프로그램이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것은 정기적으로 같은 사람을 만난다는 점입니다. 얼굴을 알고, 이름을 알고, 안부를 주고받는 관계가 있다는 사실이 노년의 건강을 지탱해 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사람과 함께하는 취미는 자기 관리가 됩니다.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 씻고 옷을 챙기고 외모를 신경 쓰게 됩니다. 이 과정 자체가 노화를 늦추는 역할을 합니다. 집에만 있으면 몸도 마음도 금방 느슨해집니다. 하지만 사람을 만나는 날이 있으면 하루를 준비하게 됩니다. 60대 이후에 사람을 만나는 것이 귀찮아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그 귀찮음을 넘지 않으면 건강은 빠르게 줄어듭니다. 세 번째 취미로 사람과 함께하는 활동을 추천하는 이유는 몸과 뇌를 넘어서 삶 전체를 움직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한 세 가지 취미를 들으시면서 이 중에 하나쯤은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예전에 하다가 그만둔 것이 떠오르셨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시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꾸준히 조금씩 내 몸과 마음이 받아들일 수 있는 방식으로 이어가는 것입니다. 60대 이후의 건강은 갑자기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좋아지지도 않고 어느 날 갑자기 망가지지도 않습니다. 매일의 선택이 조금씩 쌓여서 만들어집니다. 걷기를 선택하느냐, 집에 가만히 앉아 있느냐, 손을 쓰는 시간을 만드느냐, 하루 종일 화면만 바라보느냐, 사람을 만나느냐, 혼자만의 세계로 더 깊이 들어가느냐. 이 선택들이 몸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지키기 위해 큰 결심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헬스장 등록을 해야 하고 비싼 장비를 사야 하고 힘든 계획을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오래 건강을 유지하는 분들을 보면 아주 단순한 선택을 반복했을 뿐입니다. 매일 조금 걷고 손을 움직이고 사람을 만났을 뿐입니다. 그 단순함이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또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취미는 시간을 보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내일을 기다리게 만드는 이유가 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내일 아침에 나가서 걸어야 한다는 생각, 다음 주에 완성할 것이 있다는 기대, 며칠 뒤에 만날 사람이 있다는 약속. 이 세 가지가 있으면 몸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이유 없는 하루가 가장 위험합니다. 할 일이 없어서 쉬는 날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이 없어서 멍해지는 날이 몸과 마음을 가장 빠르게 약하게 만듭니다. 취미는 몸을 움직이게 하는 동시에 삶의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를 만들고 하루를 채우고 밤에 잠들 이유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약보다 훨씬 부작용이 적고 병원보다 훨씬 오래 갑니다. 혹시 지금 아직도 망설여지신다면 이렇게 시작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집 앞까지만 나가보시고 내일은 손에 연필이나 실 하나를 쥐어보시고 이번 달 안에 한 번만이라도 사람이 있는 곳에 나가보시기 바랍니다. 그 한 번이 생각보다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나이는 무언가를 포기해야 할 나이가 아닙니다. 방식을 바꿔야 할 나이입니다. 젊을 때처럼 빠르고 세게가 아니라 지금의 몸에 맞게 느리고 깊게 가는 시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취미들은 모두 그 방향에 맞춰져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으면서 오래 갈 수 있고 몸과 마음을 동시에 살리는 선택들입니다. 부디 이 영상이 새로운 부담이 아니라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를 조금 다르게 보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내일이 오늘보다 조금 더 가볍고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